자, 문제 설명해 줄게. 7번 보면 이 그래프가 x축 방향으로 옮겨 어떻게 해서 옮기면 아래로 볼록인 이런 그래프가 되겠지. 이런 그래프가 되는데 y는 mx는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잖아. 이렇게 그렸는데 이 점 PQ에서 만난대. 여기가 P고 여기가 Q다 이 소리야. 자, 그런데 여기 요 중점이 이 점, 이 길이 이 길이 똑같아지는 그 점이 바로 문제에서 뭐래? 원점이었다. 0,0이었다 이 소리야. 자, 그렇게 되면 우리 삼각형의 닮음에 의해서 이거 수선의 발 내리면 이 길이랑 이 길이도 여기 수선의 발 내리면 똑같아질 수밖에 없겠지. 똑같아질 수밖에 없다. 근데 우리가 교점의 좌표, 우리 두 그래프의 교점은 연립방정식의 해니까 그 연립방정식의 해를 알파, 베타라고 하면 걔네 둘이 더하면 뭐지? 값은 부호는 반대인데 절대값은 똑같으니까 0이 되겠지. 요걸 이용해서 풀어볼게. 자, 그래서 두 그래프의 교점은 연립방정식의 해니까 이걸 먼저 하기 전에 그 평행이동 먼저 해야겠네. 자, 평행이동을 하기 전에 완전제곱식으로 좀 만들면 y는 x-2의 제곱 마이너스 4인데 이걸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가려면 x 대신에 x 플러스 3을 대입해야겠지. 자, 그 다음 y 대신에 y-2를 대입했는데 넘어가니까 플러스 2 이렇게 될 거야. 그럼 y는 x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2인데 이거랑 y는 mx 요거 두 개를 연립해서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랑 mx랑 연립해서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2는 mx 넘겨주면 x제곱 플러스 2 마이너스 m의 x 마이너스 2는 0이 되는데 요거 두 개의 해가 하나 알파 하나 베타라는 거야. 그게 바로 이 점과 이 점이란 소리지. 근데 얘네 둘을 더하면 요 0에서 떨어진 거리는 같고 당연히 뭐 3이면 이 마이너스 3 이런 식으로 될 거 아니야? 그래서 요 두 개를 더하면 뭐가 돼? 0이 되지. 그래서 이거 두 개 더한 게 0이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우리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인데 1분의 2 마이너스 m인데 이게 0이 나와야 된다 이 소리야. 자, 그래서 이게 0이려면 마이너스 2 플러스 m이 0이어야 되니까 m이 2일 수밖에 없다. 이렇게 푸는 거지. M이 2였다. 이렇게. 그래서 답은 2고 요 문제도 한번 풀어보도록 하자.